뒤에 보시는 그랑자이 여기 원래 들어가서 사실 단지도 볼 수 있는데, 이런 신축 아파트는 아까도 잠깐 봤지만 이 울타리로 쳐져 있어서 아예 못 들어가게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데는 아예 들어갈 수가 없고, 이제 완전 신축이 아니거나 이제 열려 있으면은 들어갈 수 있는데, 이제 법적으로 사실은 원래는 문제가 될 수도 있다. 법적으로 아파트에 울타리 안 붙어 주거예요. 그래서 위유지라 하거든요. 그래서 거기를 주민 동의 없이 들어가면 주거침입죄가 성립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게 뭐 있습니까? 솔직히 말이 없는데, 이제 혹시나 저는 좀 그래서. 근데 이제 여기 이쪽 가다 보시면은 아파트 단지 내 이런 그냥 국유도로가 있는 게 있어요. 그건 당당하게 국민으로서 우리의 <laughs> 권리로서 갈 수가 있습니다. 막을 게 없어요. 뭐 볼 수 있으면 아파트 단지의 구성 같은 것도 좀 볼게요. 여기는 재건축 아파트랑 쭉 가면 이제 래미안 아트힐이라고 한 준공된 지 17년 정도 된 아파트가 있어요. 거기도 충분히 좋은 아파트니까 쭉 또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쭉 갔다가 임광, 래미안 아트힐, 그 다음에 저쪽 가면 이편한 세상까지 이렇게 또 둘러볼게요. 또 가시죠.